네, 안녕하십니까. 신성 델타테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주식첩보대장 깡대표 인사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일요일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고요. 자, LK99 퀀텀 에너지 연구소 켄텍 그리고 신성 델타테크. 자, 어제는 특허청에 대해 좀 얘기를 해드렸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켄텍과 퀀텀이 일단 공동 특허로서 하고 있는 게 뭐 때문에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일단 차세대 에너지 기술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LK99을 활용해가지고, 자, 그린 수소와 태양광 산업, 그리고 두 기업이 하고 있는 게 이제 수소 관련 특허와 또 태양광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그런 기술들을 통해 이제 퀀텀 점프를 가져올 수 있는 그러한 내용, 그리고 이게 곧 신성 델타테크 사업군에도 도움이 될 수 있고 주가 상승에도 더불어 효력이 있을 수 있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쩌면 초전도체 얘기와 더 가까울 거예요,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이해되셨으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이 그린 수소는 뭐냐? 여러분들 태양광 또는 풍력 같은 신재생 에너지를 통해 얻는 전기 에너지를 물에 가해 수소와 산소를 생성하는 방식으로, 자, 궁극적인 친환경 수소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그린 수소가 왜 어렵냐면 전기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자, 그래서 필요한 게 이 제로저항에 가까운 저저항 특성을 이용해 그린 수소 생산 효율을 대폭 향상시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는 거고요. 자, 이런 수소 산업은 단순한 미래가 아닙니다. 자, 신성델타테크, 퀀텀에너지연구소, 특히나 이전에 퀀텀에 컨택을 했던 기업들도 있고, 또 뭐 현대차나 포스코도 예전에 말씀드린 적 있죠. 한화오션, 또 코오롱그룹 등 대기업들은 이미 수소 산업의 미래의 핵심 먹거리로 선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린 수소 특히. 그래서 이미 대기업들은 발빠르게 컨택과 예전에 캔택이 아니죠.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 컨택을 접근을 시도한 적이 있었다라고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린 적이 있던 걸로 기억하네요. 기억하실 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그래서 그린 수소 같은 경우 이게 나중에 특허가 등록이 또 잘 되고 그러다 보면, 자, 이제 신성 측도 이제 그린 수소 같은 사업군에 이제 공시를 낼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 이제 특허가 됨으로써 어떠한 사업을 하겠다라는 게 명확해지면서, 그래서 그린 수소 같은 경우는 현재 세계 수소 생산의 0.5%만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앞서 설명해 드렸듯이 생산 과정에서 전기 저항이 커서 많은 전력이 소모되기 때문에. 그럼 여기 필요한 건 뭐다, 여러분들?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의 기술의 핵심이 뭐다? LK99 저저항 신물질이다. 그래서 만약 이런 저저항 기술이 접목된다면 이런 생산 효율이 굉장히 크게 상승이 되고, 그것은 곧 우리 미래의 혁신을 가져올 것이고, 그것은 또 뭐다? 여러분들 주가 상승을 불러일으킬 것이다. 자, 신성 델타테크가 퀀텀에 40억 투자하지 않겠습니까? 40억을 투자했는데 이게 몇백 배라 몇천 배로 돌아올 수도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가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2030년까지 여러분들 그린 수소의 생산 단가를 1달러까지 낮추려고 시도하고 있죠. 지금은 굉장히 비용이 크기 때문에, 그리고 이 저저항 신물질 기술이 없기 때문에 전기 저항의 효율을 낮출 수 있는 방법을 잘 모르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이지만, 퀀텀 에너지 연구소와 켄텍 그리고 신성까지 잘 협업을 해가지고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접목이 잘 되고 그 전에 일단 특허가 된다면 여러분들 주가 상승은 정말 말도 안 되게 빠르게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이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핵심적인 말씀이라는 걸 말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뭐 주식 같은 경우에는 주가 49,550원이 되어 있지만, 여러분 아까 제가 앞서서 수소 관련 얘기했잖아요. 그게 막 궁금하셨을 거예요. 뭐 특허에 뭐 수소 관련 특허 있고, 뭐 수소군으로 사업을 돌렸고, 뭐 퀀텀이 막 그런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의문점이 많으실 것 같아서 그 뭐 초전도체가 아예 변경이 된 것이나 그것이 아니고요. 이 초전도체 기술을 이용하여 접목할 수 있는 신 에너지가 왜 수소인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제가 설명을 드린 것인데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특허청 제대로 안 하고 있죠. 이러다가 만약에 중국 측도 빠르게 따라오게 되고, 그러다 보면 정말 지지부진해지다 보면 정말 눈 뜨고 코 베고 이런 초전도체, 상온 초전도체 저저항 기술을 이용한 이런 핵심 기술들이 다른 나라에 넘어가게 되면 전혀 좋을 것이 없기 때문에 특허청의 각별한 노력과 빠른 그런 개념을 확립, 과학적인 개념이 확립돼야 걔네도 통과할 거 아닙니까? 저장 신물질이 됐던 상호 초전도체가 됐던 하루빨리 조속한 특허 등록이 있기를 영상을 통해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만약에 특허청이 안 되거나 뭐 당연히 되겠지만 저도 될 가능성을 훨씬 더 높게 생각하고 있어도 혹시 모르는 거잖아요. 되면 좋고 안 되면 정말 우리가 목소리를 내야 된다. 그래서 깡대표 여러분들은 함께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 영상 지금 시청 중이시잖아요. 영상 하단에 여기 더보기 눌러보시면 설명란에 뭐 조회수 나와 있고 며칠 전에 올린 영상이다 보시면 이렇게 링크 하나가 있습니다. 이거 링크 클릭하셔서 자, 저와 함께 할 수 있는 텔레그램 소통방 링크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링크 누르면 자동으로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전송이 가능하게 됩니다. 4647-5556이라고 뜰 거예요. 자동으로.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를 입장이라 보내주시면 저와 함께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오실 수 있고, 나중에 특허 관련 소식 빠르게 접하시고, 혹시나 안 됐을 경우에 뭐 거절 이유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 우리가 목소리에 힘을 낼 수 있는, 우리가 뭉쳐서 갈 수 있는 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그런 힘을 마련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제 소통방에서는 뭐 하고 있냐, 이렇게 종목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 마지막 장이었던 10월 4일 October Friday 4일 9시 1분, 오전 9시 1분에 중앙에너비스 추천해 드렸죠.
중앙에너비스 어떻게 됐다? 9시 1분에 갭상승해서 출발해가지고 제가 바로 그냥 시초에 사보자. 그래서 갭 출발을 했죠. 23,900원에. 근데 이게 잠깐 이렇게 눌러주다가 이거 손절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바로 급등, 90도 급등이 나오면서 충분히 우리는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자, 소통방에는 이렇게 소소하게 여러분들 용돈 벌이 하시라고, 그래서 총 19% 정도 올라줬죠. 용돈 벌이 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종목 추천해드리고, 그 전날 10월 3일에도 제가 이날은 장이 쉬었고 10월 2일에 제가 또 라이콤 추천해드려서 수익 안겨드렸죠. 8시 40분 오전. 자, 라이콤 어떻게 됐다? 여러분들 라이콤 10월 2일이죠. 2일, 3일에는 주식장이 쉬었기 때문에 3% 갭 띄우기 시작해서 종가 기준 22% 마무리, 고가 기준 27%까지 상승을 해줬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소통방에 함께 하실 수 있는 종목 추천 받으시고 특허 관련 소식, 초전도체 소식, 여러 가지 소식 저와 함께 하실 수 있는 방 어떻게 오실 수 있다? 그러니까 영상 하단 링크 클릭하셔도 되고 아니면 직접 번호 입력하셔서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제 무료 소통방 오셔서 함께 소통하시면서 나아가실 수 있으니까 우리 좀 힘을 모아 보자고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오늘은 수소 관련 얘기 해드리면서 신성 델타테크도 충분히 그 수혜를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퀀텀에 40억을 투자했고 같이 협업을 하고 있으며 명확하게 특허가 등록되었을 때 어떠한 발표가 있다? 자, 신사업에 대한 발표가 나올 것으로 충분히 우리는 예상할 수 있다. 어떻게 상식적으로 예상을 할 수 있다. 자, 40억 투자 기업이 괜히 한 건 아니다. 적어도 이거를 이 저장 신물질 특허가 되고 사업군으로서 발달이 되면서 제대로 나아가고 그리고 상용화까지 된다면 정말 이게 수십 배, 수백 배, 수천 배까지 이 투자금을 회수할 수 있는 기회가 올 수 있다. 어디에? 신성델타테크가. 왜? 퀀텀에너지 연구소의 지분을 확실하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같이 사업해도 좋은 거고 지분만 가지고 있어도 좋은 거고 결국은 이 모든 것은 어디에 달렸다? 특허청에 달렸다. 특허청이 제대로 일을 해줘야 된다. 근데 특허청은 그동안 잘 몰랐다. 뭘? 그동안 없던 물질이 나왔기 때문에 갑자기 상온 초전도체라는 말을 그 워딩을 쓰지 못하게 하고 저장 신물질로서 해야 우리가 좀 더 고려를 해볼 수 있다 하면서 또 거절 이유를 밝히면서 좀 지지부진해진 과정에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AIP라는 이제 변리사 집단 법인이 일을 제대로 해주면서 여러분들 특허 등록에 박차를 가고 있지만 특허청은 여전히 좀 답답하게 나오고 있는 것도 사실이다. 그래서 이번에 보정서 같은 경우 잘 통과가 돼가지고 특허가 제대로 5특허부터 등록이 되고 6, 7까지 나아가면서 제대로 된 우리나라 경제에 힘을 쓸 수 있는 그런 특허, 그리고 상용화까지 갈 수 있고 우리나라가 부국이 될 수 있는 그런 시발점이 빠르게 마련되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또 중요한 점 여러 개 말씀드렸죠. 지금 비록 주가 지지부진해 있지만 특허 등록이 되면 7, 8만원 선까지는 빠르게 회복해 줄 수 있고, 그게 시발점이 되어서 이슈몰이가 되고, 이슈몰이가 되다 보면 전고점 탈환도 여러분들 불가능한 것이 아니다. 다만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다라는, 그래도 끝까지 여러분들과 저가 뭉쳐가지고 영상을 통해 그리고 소통방을 통해 계속해서 이러한 이슈들에 대해서 제가 말하면 여러분들 잘 따라오시고 같이 협력하셔서 뭐 특허청에 대해 말도 막 하고, 또 우리나라 기술을 이렇게 망치는 집단이 있다면 그거에 대해 비판도 하면서 같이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렇게 앞에서 이끌고 있을 테니까 여러분들도 잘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지금은 여러분들이 이 주가가 이럴 때는 주식 공부하면서, 그리고 신성델타테크 가격 전략 잘 준비하면서, 혹은 다른 종목이라도 혹시나 제 혜안을 보실 수 있는 그런 상승 종목, 세 종목의 200% 이상의 중장기 투자 전략서라든지 이런 것들도 잘 받아보셔가지고 공유만 하지 마시고 무료 배포해 드릴 테니 문자로 그냥 입장하시면 소통방 링크 통해서 이거 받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추천 종목 따로 문자 메시지로 그냥 PDF 파일 보내주세요 하시면 제가 뭐라 그랬죠? 상승이라고 보내주시면 된다 했고, 소통방 들어오기 힘들다. 너 뭐 신성델타테크 가격 전략서, 국내 세력, 해외 세력 매집 평단가까지 들어있는 추가 매수 타점이나 세력 신규 목표가나 뭐 초전도체 최신 정보 모두 들어있는 이 신성델타테크만의 가격 전략서도 갖고 있다는데 이건 어떻게 받냐? 어떻게 하라고 했죠? 신성이라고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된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보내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제가 뭐라 했죠? 영상 하단에 이 링크 클릭하셔도 바로 문자 메시지 전송할 수 있으니까 전송하셔가지고 같이 함께 이런 전략서들도 참고 많이 하시고 주식 공부 통해서 그리고 제 관점 통해서 많은 것들 알아가시면서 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주말 방송 마무리 짓겠습니다. 저는 평일 주식장이 열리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약속드리면서 이만 영상 줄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